그리고 임인년 7월에 뱀띠. 참 이분들 같은 경우는 머리는 좋아. 근데 문제는 뭐냐면은 65년생 뱀띠들 같은 경우에는 65년생이죠. 을사생 58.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사주에서는 솔직히 맥이 안 잡힌다는 소리가 나와요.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65년생들은 그냥 그저 그래. 7월달은 이래도 흥 저래도 흥. 뭔가를 해야 되겠다는 의욕이라든가 무언가를 뭐 쉬어야 되겠다 아니면 일을 해야 되겠다 이런 쪽에서는 좀 갈피를 잡을 수가 없어요. 그렇기 때문에 이번 한 달 동안에는 움직이시는 것 자체를 움직여야 되겠다 놀아야 되겠다 생각하지 말고 그냥 쉬어. 쉬어주는 게 내가 금전에서 돈에서 조금 괜찮아요. 근데 58살 같은 경우에는 한 가지 좀 단점이 뭐냐면 자식으로 인해서 근심 걱정이 늘어야 돼, 이번 달에는. 그러니까 자손나비들 가족들 먼저 신경을 쓰시고, 그리고 이제 77년생들 <clears throat> 완전 꽝인데? 7월달 한 달은 77년생들은 차라리 점을 안 보시는 게 나아요. 7월 한 달은 아무것도 안 돼. 죄송한 얘기지만 금전, 재물, 애정, 가정으로 크게 좋을 게 없어요. 그래서 이분들 같은 경우는 뭐 좋다 나쁘다보다는 그냥 현실을 받아들여서 현실에 맞게끔 움직이시는 게 낫겠고, 그 다음에 89년생들, 기사생들, 요 띠가 좀 괜찮네. 74년생 기사생들 같은 경우는 7월달 들어서서는 이직을 하실 운이 있는데, 이직을 하는데 지금에 있는 데가 뭐 어떤 불만이 생겨서 하시는 것보다도 내가 스카우트 되는 게 조금 많아. 그래서 뱀띠들 89년생들 특히 6월생들 같은 경우에는 내가 이직을 하는데 스카우트 돼서 움직이는 데 있어서 그런 기운이 들어오니까 그거를 좀 신경을 쓰셔서 내가 좀 기회를 잘 잡아서 지금 직장보다는 나은 곳으로 가셨으면 좋겠어.
대박나시오 구독하시오. 온다 온다 신이 온다.